이번 영상은 주키 MH-380, MH380은 이렇게 넓이가 횡으로 침수가 두 개가 있는 것을 말해요. 실은 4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티셔츠 테이핑을 치거나 혹은 청바지 아웃심이라고 하죠. 아웃 쪽에 아웃심을 받거나 이런 쪽에 많이 쓰여지는 그런 유형의 재봉기입니다. 현재 재봉기 상태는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무소음 서보모터로 새 것으로 교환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다리 또한 신제품입니다. 상판은 깨끗한 상태지만 신품은 아니고요. 동그랗게 제가 여기 바늘통 하나를 마련해 놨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 바늘통은 요 안에 판이 못 박은 흔적이 좀 크게 있어서 이걸로 가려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처럼 선풍기가 여기 덤으로 달려 있네요. 더위를 많이 타신 분인지 선풍기를 직접 구매해서 다른 것 같습니다. 선풍기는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고요. 제법 시원합니다. 1단, 2단, 3단까지 조정이 가능한 그런 선풍기고요. 예전에 그 LED 등으로 달았지만 요거는 하나 더 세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검출기가 작업을 하면서 발판을 중립에 놓으면 하정지, 뒤로 밟으면 상정지를 하게끔 검출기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뒷도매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래로 이렇게 하면은 도매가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에요. 원래는 이제 TA는 도매를 잘 안 하죠. 자연스럽게 밟으면 인조시도 이렇게 나오는 상태를 잘라서 다시 이어 재봉하면 되고요. 제가 먼저 박음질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실조시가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말아박기를 하는 경우는 이러한 형태의 재봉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한 6겹 정도를 제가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페인팅으로 마감을 해놓은 게 있어요. 부분 마감이죠. 스크래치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이런 부분에 스크래치가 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커버도 요거는 페인팅을 한 겁니다. 잔 스크래치 같은 것들이 보이고요. 전체적인 깔끔한 상태인데 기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쓰던 제품이라 상당히 양호한 상태고요. 6겹을 넘어가고 있는데 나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 제가 잠시 멈춰서 정리를 한 상태로 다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여기 체인 형태의 장력이 아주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4분의 1 스티치가 형성된 주키 MH-380 가격은 240만원입니다. 워낙에 신품 가격이 비싸서요. 신품이 이 제품이 거의 500만원 돈 합니다. 최근에 일본 브랜드는 일본 자국 내 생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브랜드 자체도 일본 브랜드지만 만들기도 Made in Japan입니다. 이상으로 MH-380 주키 체인 영상 작업을 마치겠습니다.